에피소드 제오십육 탄 남자들보다는 여자들과, 여자들보다는 어린 아이들과 말이 더 잘 통하는 현상. 안녕하세요. 킹데이빗입니다. 어, 지금까지 저를 알지 못하셨다면 이제 알게 되신 거고요. 제 채널은 어, 금딸 금란물, 그리고 절제하는 라이프스타일, 그리고 자기 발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곳입니다. 음, 이번 영상에서는 어, 이 금딸 여정을 지속해 나가면서 어, 기본적으로 감수성이 크게 증가하게 되는데요. 그에 따라서 음, 사람들과 대화할 때 이번 영상 제목처럼 어, 남자들보다는 여자들과 조금 더 말이 잘 통하고, 여자들하고 이야기할 때보다는 어린 아이들과 이야기할 때 좀 더 그것보다 더 말이 잘 통하는 현상을 겪으실 수도 있습니다. 음, 어린이들에 대해서 어른을, 그리고 여자들에 대해서 남자들을 평가절하하려는 게 아니라요. 제가 직접 겪고 느끼고 경험했던 점을 관찰한 바를 지금 어, 저는 전달드리는 거예요. <laughs> 예. 감수성이 아직 파괴되지 않고 감수성이 뛰어난 어른들도 음, 드물지만 존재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감수성이 뛰어난 남자들도 분명히 이 세상에 존재하고 있어요. 그런데 제가 관찰한 바에 따르면 어, 중간값으로 이야기하자면 어, 그러니까 평균 또는 중앙값으로 말할 것 같으면 확실히 감수성 부분에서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이, 그리고 성인 여자들보다는 어린이들이 더 많은 감수성을 갖추고 있는 건 사실로 보입니다. 음, 예. 음, 적절한 구체적인 말들은 좀 잘 떠오르지 않는데요, 지금. 어, 사람들과 말이 통하지 않는 경험은 분명 어느 정도의 고통을 초래합니다. 근데 많은 경우에 고통은 유익함이 꽤 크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금딸을 이 주, 삼 주, 이 개월, 삼 개월 이렇게 지속하는데 지금껏 성공하셨다면, 음, 사람들과 말이 통하지 않아서 겪는, 어, 크고 작은 좌절감 때문에 지금껏 잘 해오셨던 거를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이 될 만한 조언 같습니다. 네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저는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비슷한 경험을 하셨다면 댓글창에, 어, 의견을 남겨주세요. 그리고 구독하신 이후에 전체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돼서 감사드리겠습니다. 피스.